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동차 코인입니다. 오늘 비가 진짜 하늘이 뚫린 것 마냥 엄청 내렸는데 여러분들 오늘 안전 무사하셨는지 궁금합니다. 오늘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영상으로 대체하니 여러분들 마음 깊이 이해 부탁드립니다. 현재 뭐 비트가 오늘 장중에 어제 일단은 좀 흔들었고요. 오늘 장중에 3만 달러 아래로, 그리고 비트코인도 4천만 아래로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 현재로서는 뭐 바이낸스도 한 3만 구간을 약간 올려놓긴 했는데, 일단은 뭐 오늘 기사를 보다 보니 긴축 우려로 인한 뭐 약세, 현재 여기 또 기사 보면은 연준 금리 인상 시사로 인해 뭐 하락이라는 뭐 갖다 붙여 놓았는데, 일단은 뭐 금리 인상이고 뭐 긴축이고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 단기적인 수익도 좋겠지만 지금 현재 장으로서는 조금 어렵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실 거고요. 우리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내일 떡상하는 걸 찾을 수 없습니다. 뭐 옆에 기사 보니 뭐 블랙록 뭐 이런 뭐 얄궂은 뭐 이런저런 얘기도 있긴 한데, 일단은 뭐 저런 게 이루어지기까지 니들은 싸워라, 우리는 모은다, 이런 개념으로 뭐 우리가 이러한 내용 저런 내용들을 많이 알면은 좋겠지만, 많이 알수록 참 뭐 언제가 뭐 어디다 바닥이다 뭐 이런 걸 예측하기 생각이 또 많이 들고, 또 많이 알수록 또 뭐 이 뭐 저항이고 지지고 이런 것들 많이 알수록 많이 복잡해요. 그래서 그냥 벌을 때마다 좀 모으시고, 이래 가면은 앞으로 뭐 긴축으로 인해서 시장이 뭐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고, 또 어제도 기사 보니까 뭐 경기 침체 부분 얘기도 이제 슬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약간의 좀 뭐 좀 눌림은 올 수 있고 힘든 시장은 또 올 수 있지만, 일단은 뭐 꾸준히 여러분들이 하던 대로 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일단 뭐 지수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이제 그림자 같은 거는 어제 흐름이고요. 요 이제 빨간 색깔이 이제 오늘인데, 어제 뭐 낮에부터 엄청나게 오르고 그대로 반납하면서 지금 약간 약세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뭐 좀 반등이 좀 세게 나오는 최근에 갔던 이캐시가 있긴 한데, 뭐 나중에도 아마 초반에 좀 갈 때는 좀 신나게 간 친구들이 조정을 빨리 받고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높긴 높은데, 일단은 뭐 지금 경기 침체만큼 코인도 지금 침체처럼 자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친구들이 언제 스타트 끊을지 모르지만 우리를 또 기쁘게 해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일단은 뭐 지수는 뭐 그냥 뭐 잠잠하게 파도가 잔잔하게 흐르듯이 가고 있습니다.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흐름으로 봐서 뭐 큰 뭐 변동성이 있기보다는 일단 다음 주 12일에 cpi 그리고 26, 27 FOMC, 25, 26인가요? 27일 날 금리 발표가 있을 거예요. 뭐 금리로 인해서 시장이 흔들리진 않을 거지만 제가 볼 땐 그래요. 변동성은 약간은 줄 수 있지만 어차피 그 전에 뭐 어느 정도 틀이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럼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여러분들 얘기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월봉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현재까지 뭐 음봉입니다. 뭐 이번 달에 음봉으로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달 이제 시작하면서 많이 눌리면 한 3920, 저번에 이제 월봉으로서의 매물대 3920 정도. 아마도 이렇게 흐르더라도요. 주봉을 보게 되면은 이러한 구간들이 매물대가 견고하게 지켜져 있기 때문에 당장에 뭐 퍽퍽퍽퍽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일단은 뭐 일봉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어제 이제 우리가 바이낸스 MACD로 본 것처럼 여기 이제 데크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. 뭐 이 볼륨감이 살짝 주고 이렇게 다시 살아날지 아니면은 이 왼쪽처럼 깊이를 더 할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뭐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것처럼 3980이 이탈하고, 그리고 3980이 만약에 이탈되면 오늘의 저점이 3967만원이네요. 어제도 잠시 실방에서 살펴보았지만 결국은 이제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이 되면은 떨어지더라고요. 일단 뭐 제가 볼 때는 약간의 조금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요 구간, 이 네모 박스권 지금 재평단으로부터 요 구간에 박스권으로 다져가지 않겠나 싶습니다. 뭐 RSI도 보면은 항상 이러한 고점에서는 어느 정도 머무르다가 조정이 항상 이루어졌고요. 뭐 가다가 이제 뭐 조정 받다가 다시 살아날 수는 있지만 일단은 뭐 시장이 약간 약세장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고, 일단 뭐 좀 전에 MACD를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이제 데크가 나고 내려오다가 반등 칠 때 요 라인을 쭉 올려서 보면은 가격적으로 더 가요. 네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한테 얘기한 게 이 볼륨감을 가지고 가격을 매기지 말란 이유라기보다는 그 말이 이 뜻입니다. 아마 이해하기 쉬우실 거고요. 일단은 뭐 RSI가 나중에 이제 또 한 40구간 아래로 오게 되면요, 요런 구간에 우리가 또 열심히 주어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뭐 제가 볼 때 개인적으로는 약간의 좀 반등, 일단은 결국은 바이낸스로 31,500, 업비트로 4,150, 결국은 세 번 두드리다가 지금 현재 밀린 상황이에요. 네, 그래서 아마도 떨어진다 하더라도 당장에 떨어지기보다는 또 반등 주다가 치다가 저항 맞고 또 밀리고 이 저점 깨지면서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. 뭐 쉽게 얘기하면 요런 그림이라 보시면 돼요. 요런 그림요. 요렇게 이루어질 거라서 뭐 일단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진짜 현재로서는 뭐 그냥 열심히 줍는 것밖에 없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고, 일단은 뭐 이캐시 같은 경우는 뭐 단기간에 좀 반등이 나왔고요. 항상 비트가 약세장일 때 <laughs> 메탈은 좀 살아난다는 거 전에도 얘기했지만 현재 그렇습니다. 뭐 사실 지금 뭐 많이 최근에 오른 뭐 비트코인, 비트코인 캐시, 에이브, 비트코인 SV, 솔라나, 이클, 이런 거 이제 어느 정도 밑구간을 찍고 좀 올라왔잖아요. 요런 것들 뭐 메이저 중에 갈 때 좀 같이 간 친구들, 그리고 이제 뭐 반대로 이제 마이너스를 보게 되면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거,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700원대를 갔다가 훅 눌러지는 거, 요런 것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하셔야 되고, 사실 다른 코인들 보면은 크게 많이 못 가고 많이 또 잠잠하게 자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우리가 이번에 뭐 사실 6월 말부터 해가지고 시계 올라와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기대감을 가졌지. 저는 사실 뭐 6월 말에 이렇게 뭐 사실 다시 3200에서 단기가 한 7일 만에 4천만 원 올지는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. 막상 이래 가니 우리가 또 기대감을 가지잖아요. 근데 그냥 뭐 잔잔하게 그냥 또 저항 하나 맞으면서 치고, 그냥 계속 횡보라고 했다면은 사실 좀 뭐 우리가 기대감은 좀 덜했겠지만, 어쨌든 요런 반등을 보니 또 우리 마음이 또 조급해지면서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냥 우리가 쭉쭉쭉쭉 꾸준히 하던 대로 모아가다 보면은 요런 반등 온다 생각하시고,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이 반등 나올 때도 얘기했지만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지기는 힘들 거다라는 얘기를 한번 짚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이 뭐 올라갈 때는 막 이랬다가 떨어지면 확 이랬다가 아마 엄청나게 변화가 많을 거예요. 거기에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내일에 가는 말을 찾기보다는 여러분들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코인을 하려고 뭐 자금을 있다면은 꾸준하게 주우시고 항상 현금도 조금씩 확보하시면서 그렇게 갔으면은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255만원 얘기하긴 했는데 한 260만원을 안착을 해야지 조금 탄력을 받을 거였나 봐요. 일단은 뭐 약간의 이더도 한 260 구간을 찌르고 다시 247만원을 내려앉아 놓은 상태예요. 나중에 이제 이 구간이 넘어야지 탄력 받아 간다는 부분입니다. 아마 이 구간이 저항인 것이고 일단은 요 구간이 뚫리게 되면 아마 긴 장대 양봉으로 갈 텐데, 결국 이더도 비트 따라 움직이니 여러분들이 비트의 움직임이나 뭐 나오는 뭐 이런 기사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종합해 가면서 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사실상 뭐 이더 비트에 비해서 이더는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뭐 많이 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사실 뭐 먼 나중을 보게 된다면은 사실 이더도 사실 여기서 한 100% 한 500만 원 이상은 가지 않겠나 싶거든요. 비트를 사서 두 배 먹나 이더를 사서 두 배 먹나 똑같아요. 예, 뭐 그럼 비트 하나 사면은 뭐 이더는 한 열 몇 개 사잖아요. 그것처럼 뭐 이거를 비교까지는 하지 마시고, 그냥 저는 비트 이더는 뭐 무조건, 일단은 뭐 당장에 상폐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으니까, 안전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뭐 많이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. 단기간에 좀 수익을 내려고 하다가 물리신 것들 끝까지 지고 가지 마시고, 이럴 때일수록 급하게 올라갈 때일수록 내가 물리면은 고통은 깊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손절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반드시 잘 지켜서 여러분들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비 많이 오는데요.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, 건강 잘 챙기시고, 이렇게 또 뵙도록, 또 영상으로 뵙든, 실시간으로 뵙든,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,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